우리가 지금까지 누가복음 본문을 통해 살펴본 내용은 구약에 예언되었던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고 계신 공생애 사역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가지고 오셨고 그 나라를 사람들에게 전하고 보여주며 사람들을 그 나라로 초대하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그 하나님의 나라를 모든 곳에 전하고 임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 나라 공동체를 만들기로 결정하셨죠. 그래서 어제 본문에서 그 공동체의 시초인 12제자를 선택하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그들이 앞으로 무엇을 추구하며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그들이 붙잡아야 하는 가치관에 대해 가르쳐 주십니다. 하나님 나라 가치관에 대해 그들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그것은 첫째, 가난한 자가 되는 것이고요. 둘째, 주린 자가 되는 것이며, 셋째, 애통한 자가 되는 것이고, 넷째, 예수님 때문에 고난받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이것들의 내용을 간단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가난한 자가 되는 것이 하나님 나라 가치관을 붙잡고 사는 것입니다. 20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눈을 들어 제자들을 보시고 이르시되 너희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의 것임이요. 여기서 말하는 가난한 자는 단순히 경제적으로 가난하게 되는 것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심령이 가난하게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가 된다는 것은 스스로 자신이 영적으로 완전히 파산 상태임을 발견한 사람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만약 물질이 하나도 없어 완전히 파산한 자가 된다면 살기 위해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가장 먼저 사람들에게 손을 내밀고 구걸해야 합니다. 도움을 요청해야 하겠죠. 그래야 지금 당장 입에 풀칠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자신이 영적으로 완전히 파산한 자라는 것을 아는 사람은 구걸하게 됩니다. 하나님께 구걸합니다. 하나님께 손을 내밀고 하나님의 긍휼과 은혜를 간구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면 단 한순간도 결코 살아갈 수 없다 고백하게 됩니다. 이렇게 늘 자신에게 선이 없고 힘과 능력이 없는 것을 알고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와 은혜와 도움을 구하는 자가 바로 심령이 가난한 자입니다. 이런 자는 반드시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와 은혜를 경험하고 구원받는 자리에 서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나라의 가치관 두 번째는요, 바로 주린 자가 되는 것입니다. 21절 전반절 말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지금 주린 자는 복이 있나니 너희가 배부름을 얻을 것이미요. 여기서 말하는 주린 자는 단순히 음식을 먹지 못한 자를 가리키는 것이 아니라 의에 주린 자를 의미합니다. 의는 1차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뜻하고 2차적으로 예수님이 주시는 말씀과 말씀에 대한 순종의 태도를 의미합니다. 즉, 주린 자라는 것은 늘 예수님과 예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을 갈망하는 자를 의미합니다. 이런 자는 반드시 큰 복을 누리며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 확장하는 사명을 감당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나라 가치관 세 번째는요, 바로 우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21절 후반절 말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지금 우는 자는 복이 있나니 너희가 웃을 것이미요. 여기서 우는 자는 자신의 죄와 영혼들의 죄로 인해 가슴을 치며 애통하는 자를 의미합니다. 자신의 죄 때문에 애통하는 그런 사람은 자신을 용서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크게 경험하게 됩니다. 그리고 죄에 대해 애통하기 때문에 죄와 구습을 쫓지 않고 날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으로 변화되기 위해 애쓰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 게다가 이렇게 죄에 대해 애통하며 하나님께 용서받은 자는 이제 남을 향한 애통의 마음도 갖게 됩니다. 내가 전에 그랬던 것처럼 죄를 지으며 하나님 마음을 아프게 하는 자들을 보면 가슴 아프고 그들을 마음에 품게 되고 그들의 회개를 위해 애통해하며 기도하게 되는 것이죠. 이런 자는 하나님의 용서와 회복을 경험하게 되어 결국 웃게 될 것이고 하나님께 큰 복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 가치관 네 번째는 바로 고통당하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22절 23절 말씀입니다. 인자로 말미암아 사람들이 너희를 미워하며 멀리하고 욕하고 너희 이름을 악하다 하여 버릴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도다. 그날에 기뻐하고 뛰놀라. 하늘에서 너희 상이 큼이라. 그들의 조상들이 선지자들에게 이와 같이 하였느니라. 예수님의 말씀을 전하고 예수님의 뜻대로 사는 자는 반드시 손해를 보고 아픔을 겪게 되고 고통을 감수하게 됩니다. 즉 이 땅에서 예수님 때문에 고통당하는 삶을 살게 되겠죠. 그러나 이런 자들은 하나님의 큰 상급이 준비되어 있다고 약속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런 자들에게 그들에게 준비된 영광스러운 미래와 하나님의 상을 기대하며 기뻐하고 심지어 뛰놀라고 명령하고 계십니다. 지금 예수님 때문에 예수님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 받는 고난과 치르는 희생 뒤에 반드시 하나님의 위로와 회복과 복과 상이 기다리고 있기에 그것을 바라보며 오늘을 견디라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이렇게 심령이 가난한 자, 의에 주린 자, 우는 자, 그리고 예수님으로 인해 고통당하는 자의 모습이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는 자들이 추구하고 취해야 되는 모습입니다. 그들이 취할 가치관입니다. 예수님은 진짜 하나님의 복이 이런 자들에게 주어진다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나 반대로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가 아니라 이 세상에 속해 살아가는 자들의 모습은 24절부터 26절에 그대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들은 부유한 자고요, 배부른 자고요, 웃는 자고 칭찬받는 자입니다. 부유한 자는 스스로 심령이 부유하다 생각하여 하나님의 은혜를 갈급하거나 찾지 않는 자이고요.
배부른 자는 스스로 의롭다고 생각하여 예수님을 의지하지도 예수님 말씀에 순종하지도 않는 자를 의미하고요. 웃는 자는 자신의 죄에 대해 애통해하지 않고 그저 세상의 정욕과 쾌락으로 즐거워하는 자를 의미하고요. 끝으로 칭찬받는 자는 세상의 가치관과 쾌락을 누리며 사람들을 그 길로 인도하는 자를 가리킵니다. 이들의 공통점은 자신의 힘과 자신들이 가진 것을 의지하며 교만하게 산다는 것입니다. 이런 자들은 스스로 이 땅에 임한 하나님의 나라가 전혀 필요하지 않다고 생각하는 자들입니다. 복음을 거부하는 자리에 서게 되겠죠. 결국 이들은 최고의 복을 결코 누릴 수 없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 나라의 백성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이 제자들을 향해 주신 이 말씀, 이 네 개의 가치관을 우리도 가지고 살아야 합니다. 늘 하나님의 긍휼과 은혜를 간구하는 심령이 가난한 자가 되어야 합니다. 늘 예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을 갈망하는 의에 주린 자가 되어야 합니다. 늘 나의 죄와 세상의 죄에 가슴 아파 우는 자가 되어야 하고요. 예수님 말씀대로 살기 위해 손해를 감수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이런 삶이 겉으로 볼 때는 손해보는 삶 같지만 결국은 영원한 최고의 상급을 받는 복된 삶입니다. 날마다 이 네 가지 가치관을 소유하기 위해 이것들을 묵상하고 기도로 간구하며 실천에 옮기는 복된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하나님 나라 백성 삼아 주시니 감사합니다. 늘 하나님의 긍휼과 은혜를 간구하고 감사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늘 예수님 말씀을 사모하며 순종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늘 나의 죄와 세상의 죄에 가슴 아파 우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늘 손해가 있어도 예수님께 순종하며 복음을 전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통해 깨닫고 결단한 것은 무엇입니까? 그것을 붙들고 하나님께 기도합시다. 그리고 그렇게 실천하며 하루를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